완연한 봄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하늘도 맑고 미세먼지 없이 공기도 깨끗한데요. 내일도 오늘만큼 따뜻하겠고 아침 기온도 오늘보다 더 오르겠습니다. 이렇게 맑은 날씨가 계속되면서 대기도 점차 건조해지고 있습니다. 수도권 일부 지역으로는 건조주의보도 내려졌는데요. 최근 10년간 추세를 보면 1년 중 4월에 산불이 가장 빈번하게 발생한다고 합니다. 화재 예방을 위해서 산행 시 흡연은 절대 금물이고요. 라이터나 성냥 같은 화기류도 소지해서는 안 됩니다. 또 야산에서 쓰레기는 태우지 말고 공동으로 수거해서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하늘 표정도 좋고 공기도 깨끗합니다. 낮 기온은 18도까지 오르겠고 완연한 봄날씨가 펼쳐지겠습니다. 이번 주말까지는 이렇게 화창한 봄날씨가 이어지다가 다음 주 월요일과 화요일 전국에 봄비가 내릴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